젊은 이슈입니다.
최근 이상순, 이효리 부부가 카페를 오픈했는데 사회적 영향력이 큰 공인들이 카페를 왜 하냐는 네티즌들의 반응들 때문에 큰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이상순의 롱플레이 카페는 12분 만에 재료 소진, 100m가 넘는 대기줄이 생길 정도로 폭발적인 반응을 이끌어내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상순은 오픈 이후 많은 비판과 질타로 당황한 것으로 보입니다. 이상순이 올린 입장문에는 사장은 자신이기 때문에 이효리와는 무관하며 제주도에 흔하지 않은 스페셜티를 팔며 자신이 선곡한 음악과 카페를 즐기는 공간이 되었으면 좋겠다고 전했습니다. 그래서 홍보 없이 작은 마을에 카페를 오픈한 것이라고 합니다. 이에 축하해 주러 온 지인들에게 커피를 내려주러 이효리와 같이 갔는데 손님들에게 사진을 찍어주다가 이 사건이 기사화되어 일이 커진 것 같다고 밝혔습니다. 가끔 카페에 들려 손님들과 소통하려던 계획은 앞으로 힘들 것 같다며 한 발 물러나 전체적인 운영과 마을 주민들에게 피해를 주지 않도록 노력하겠다고 마무리 지었습니다.